29강 1번 지문입니다. Every society, 모든 사회는, every는 단수죠. Maintains, 유지한다. Inequalities, 불평등을. 즉 모든 사회에서 불평등이 지속된다. 이렇게 약간 의역이 돼도 되죠. 자, 그런데 어떤 불평등이냐? that이 꾸며주는 불평등인데, 자, 요거 이제 관계사 여기 동사 앞에 비었고 그 다음에 동사 앞에 비어있는 주격 관계대명사입니다. 그쵸? 그래서 여기가 관계사절 내 첫 번째 동사, 두 번째 동사죠. 그러면 특정 집단에는 혜택을 주고요. 또 다른 집단에는 hurt, 피해를 주는 그런 불평등이 모든 사회 내에 이제 내재돼 있다라는 거지. 그지? 그래서 그 사례로 나오는 게 in Taiwan, 대만에서는, 그지? 대만이 이제 중국 본토에서 이제 떨어져 나온 섬이죠. 근데 사람들인데 people from mainland China, 그지? 본토 출신의 중국인들이죠. 자, 근데 또 어떤 사람들인지 또 이제 who로 또 꾸며주네. Who fled the communist in 1949. 이제 중국 공산당하고 싸워가지고 이제 밀려서 이제 피난 온 사람들이죠. 그지? 그래서 이것도 동사 앞에 주어 비어있는 주격 관계대명사고요. 자, 이 사람들이 still dominate, 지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Native Taiwanese, 그지? 이 대만 원주민들은. 왜냐면, 그 사람들이 이주해 오기 전에도 그 대만에 살고 있던 원주민이 있었겠지. 근데 그 원주민보다 이주해 온 사람들의 파워가 더 컸단 얘기죠. 자, 이게 이제 한 가지 불평등의 사례고, 또 보니까 gaps in income and opportunity. 그러면 소득의 격차 그리고 기회의 격차죠. 소득과 기회의 격차인데 gaps니까 또 어디 사이에 일어나냐면 여기 이제 많죠. Between men and women and between white and people of color. 자, 이제 이 남성과 여성 사이의 격차이기도 하고 또 백인과 유색인종이라고 하죠. 자, 이런 것들이 어쨌든 gaps가 주어라고 하면 persist가 동사입니다. 그지? 지속된다. 어디에서요? In the United States니까 미국에서도 이런 것들 계속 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 as라는 접속사는 뭐뭐 하면서라고 보면 돼요. 고정관념인데 현재 분사의 수식이니까 반영하는 하면 되겠죠. 이러한 차이를 반영하는 고정관념이 have developed, 만들어지면서 발달하면서 그것들은 have justified, 합리화 정당화해왔다. 이게 첫 번째 동사고 그 다음에 and rationalize, 이게 합리화죠. 합리화해왔다. 뭐를요? The underlying inequalities. 그렇지. 근본적인 불평등을 당연한 거야. 이런 식으로 정당화하고 합리화해왔다라는 거죠. For example, 예를 들어 historically, 역사적으로 women and people of color, 좀 이제 약하게 취급받은 사람이 이제 여성들하고 유색인종들이죠. 그렇죠? 뭐 흑인들 뭐 이런 거, 황인들 이런 거. 어쨌든 이런 사람들이 여기를 S1이라고 하면 이건 S2라고 하면 되겠지? 얘네들이 have often been viewed. 자, 수동태인데 완료시랑 수동태랑 같이 쓰였네. 그러면 여겨져 왔다.
In ways니까 방식으로 여겨져 왔다. 어떤 방식인지는 that이 꾸며주겠죠. 자, 요거는 끝까지 간다라고 보면 되고, that이라는 관계대명사, 자, 이제 동사 앞에 주어 비어 있는 주격 관계대명사고요. 앞에 있는 ways 꾸며줍니다. 그래서 justify, 정당화하는 거죠. Their treatment, 그들의 대우를, 그들이 받는 대우를 정당화하는 방식으로. 그지? 또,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지금 이제, 대우를 받았냐면, as childlike, 아, 어린아이 같다. 누구 말하는 거냐면 지금 이제 여성들이나 지금 이제 유색인종 얘기하는 거야. 또 unintelligent, 지능이 낮다. And weak, 약하다. 그치? 이런 식으로 차별을 받아온 거지. 그래서 and thus, 그래서 in need of, 필요하다. Direction and guidance, 지시와 안내가 필요한 존재들이 바로 여성이나 유색인종들이다. 요렇게 여겨져 왔던. 그지? 이렇게 받아왔던 대우를 정당화하는 특정한 방식으로 그들은 viewed, have been viewed, 여겨져 왔다, 보여져 왔다라는 거죠. 여기 괜찮아요? 자, 다음 문장이 좀 어려울 수는 있어. 이건 주어 동사 잘 봐야 돼. And in fact, 실제로 사람들은, 자, 여기가 주어고 동사는 여기로 건너뜁니다. Be likely to be prejudiced. 여기까지 그냥 같이 동사를 볼게. 그럼 이제 뭐뭐 편견을 가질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지. 뭐에 대해서? Against others니까 다른 사람에 대해서 편견을 가진 사람, 가능성이 크다. Be likely to 했으니까. 근데 particularly 했으니까 특히. 됐어? 그럼 이제 어떤 사람들이냐면 who believe, 여기까지를 한번 묶어봐요. 그리고 이제 believe 뒤에 that절에 여기서 이제 이게 that절입니다. Believe의 목적어로 오는 명사절 접속사 that. 그러면 that 이하를 믿는 사람들이야. 됐어? 그러면 inequality is natural and right. 오히려 불평등이 자연스러운 거고 올바른 거다 라고 믿는 사람들. 그러면 이제 이 that하고 동격에 있는 게 이제 이 views입니다. 이게 대시 대시가 이제 삽입구절인데 views랑 이제 이 that절 이하는 동격이라고 보면 돼. 그러면 이러한 견해, 불평등이 자연스럽고 옳다고 믿는 견해는 바로 어떤 견해냐면 that이 꾸며주는 견해인 거지. 그지? 그거는 일단 여기까지로 보고요. 주격관계 대명사죠, 그쵸? That are more often found, 여기까지 같이 발견되는 사람들인데, 발견되는 견해인데 더 자주 among members of dominant groups 했어요. 그러면 지배 집단이죠, 그쵸? 지배적인 집단의 멤버들 사이에서 발견이 되는 견해들이 바로 이제 아, 이거 불평등한 거 그게 오히려 자연스러운 거야. 그게 옳은 거야. 그죠? 지배 집단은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야. 그래서 예를 들면 어떤 지배 집단이냐면 such as white and males. 그렇지. 백인이나 남성 같은 지배 집단. 그죠? 됐어. 그럼 여기 어쨌든 이제 이런 걸 믿는 사람들이 are particularly like to be prejudiced. 편견을 가진 가능성이 더 크다. 다른 사람에 대해서. 그럼 이 문장 해결됐어요? 다음 moreover, 게다가.
High status groups, 지위가 높은 집단, 지배 집단이겠죠? 얘네들은요, are stereotyped 했어요. 그러면 이제 요거는 고정관념이 이제 형성이 되어진 거야. Stereotype이 이제 동사로도 쓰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수동태라고 보면 되겠지. 자, 어떻게 고정관념이 형성되어졌냐면 as more competent, 그렇지, 더 유능하다고. 근데 누구보다 than 이건 이제 접속사로 봐도 됩니다. 원래는 이제 low status groups are 이런 식으로 와도 돼요. 여기도 이제 비동사 다음에 stereotype 나왔으니까. 아, 여기서는 이제 competent를 뒤에 이제 보어가 붙었던 거지. Low status groups are competent. 그치? 그래서 이 지위가 낮은 집단이 유능하다라는 것보다 더 지위가 높은 집단이 더 유능하다라고 고정관념이 만들어진다라는 얘기지. 그지? 그래서 are는 여기 와도 되고요. 아니면 groups 뒤에 붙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분사구문이 붙었어. 그럼 이제 뭐를 뭐 그리고 제공한다라고 해도 되고 제공하면서 해도 됩니다. 그럼 뭘 제공해 주냐? Apparent justification. 그렇지. 그러면 명백한 정당성을 제공을 해주죠. 뭐에 대해서? For the status difference. 지위 차이에 대해서 정당성을 제공한다는 거는 그게 맞다라는 거지. 그렇지? 지위가 차이 나는 거 맞다. 그건 바른 거다. 옳은 거다. 그죠? 그래서 지위가 높은 집단은 그런 식으로 고정관념을 형성하고 있죠. 자, thus 따라서 이제 이때 as는 뭐뭐 하듯이 하면 됩니다. These examples illustrate. 이러한 예시가 보여주듯이 자, inequalities 불평등은요 can produce 만들어낼 수 있죠. 뭐를? Different opportunities 다른 기회들을. 근데 for different groups 했으니까 다른 그룹 그 다른 집단의 서로 다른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고 또 in a society 했으니까 사회 내에 서로 다른 집단에. 됐어? 그리고 perceivers 했으니까 이제 인식하는 사람들이죠. 인식하는 사람들인데 뭐를 만들어낸다는 거야? 이때 이건 동사로 쓰였습니다. 이 고정관념을 만들어낸다. 이런 상황을 인식하는 사람들은 고정관념을 만들어낸다. 아, 그러면 이제 뭐에 대한 고정관념이냐면 그러한 집단인데 that will help perpetuate and maintain those same inequalities. That will help 했으니까 요거 이제 주격 관계 대명사죠. 도와준대. 근데 뭐라고 뭘 하는 걸 도와주냐면 영속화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유지하는 거죠. 뭐를? Those same inequalities. 그러한 동일한 불평등을 계속해서 심화시키고 영속화시키는 걸 도와주는 그런 집단에 대한 고정관념을 만들어낸다라는 거지. 즉 계층화된 사회에서는요, 기존의 지배층이 계속해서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런 불평등, 이 집단별 기회 차이를 계속 만들어가는 거예요. 헤게모니를 잡고 있던 그 높은 지위의 집단이 낮은 지위의 집단보다 이제 이 자기 권력을 안 내려놓기 위해서 더 유능하다, 이런 고정관념을 계속해서 강화하는 거지.
예를 들면 백인은 지도자여야 되고 흑인은 백인을 도와주는 보조자, 뭐 이런 잘못된 인식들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이 지문을 좀 키워드를 요약을 해보면, 자, 다 잘 따라서 적으세요. 사회적 불평등이라는 게 뭐를 통해서? 고정관념, stereotype, 그치? 고정관념을 통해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정당화되기도 하고 강조되기도 한다는 얘기지. 강화 하나 더 쓸까? 그래서 결국 이게 무슨 역할을 해요? 지배 집단, 그치? 지배 집단의 특권 유지 그리고 차별 지속. 자, 이런 걸 계속 시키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고정관념을 통해서 강화된 어떤 사회적 불평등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내용이 잘 이해됐지?